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4년 8월 6일 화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성투에 이바지함에 따라 그 어떠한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크게 개의치 않고 그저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그 방향성을 바로잡고 만들어간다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따라 충분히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시켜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싼 가격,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할 때가 조금 더 싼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주식 수량을 늘려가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을 바로잡고 차근차근 정말 급하지 않게 만들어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성전자 더불어 현 시점에 따라 바로 반도체 시장입니다. 이 반도체라는 회사의 강점이 두드러지고 있는 나노 경쟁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정말 심상치 않은 기운들이 쏙쏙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동안 잠자고 있는 사자들의 아우성이 조금씩 조금씩 어깨를 피고 전진해 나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결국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좀 영어로 쓰였어서 이게 무엇일까 라고 좀 이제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반도체 지표에 따라 디램과 낸드 플래시의 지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망치가 확연하게 두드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글씨가 조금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증시 형태에 따라 디램 같은 경우에는 1분기 기점으로 봤을 때 무려 13에서 18%, 그리고 낸드 플래시는 18%에서 20%, 대략적으로 평균치 20%의 폭발적인 폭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 힘의 가치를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마이너스가 아닌 대체적으로 5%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결국 메리트 있는 회사 어디인가요? 앞으로 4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바로 SK하이닉스에 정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 힘의 가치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메모리 반도체 제품인 디램과 낸드 플래시 모두 1년 내내 이제 평균 판매 단가라고 하는 바로 ASP라고 합니다. 이 ASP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만큼 이 디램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치에 따라서 상당히 분기별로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 공급사들이 효과적으로 전략을 마케팅에 따라 랠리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에게는 정말 크나큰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디램과 낸드의 가격이 반등한다라는 신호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시장 확대에 따른 선점 효과를 보기 위해 특히나 감산 완화 시점을 고민하고 있는 것도 현재 관측이 되고 있으며, 실로 이러한 매출은 물론이며 점유율과 선점과도 연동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메리트에 따라 상당히 가격 상승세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시켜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최근에 이러한 인공지능 AI가 되겠죠. 요 AI에 따르는 시장 확대에 따라 어떻게 보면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는 고부가치 제품이 투자를 확대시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체 메모리 포트폴리오에 따라 고수익성 라인업의 비중을 확대시켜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시장의 확대는 3강 체제라고 불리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그리고 가운데는 인텔, 미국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계 파운드리 시장 1위를 달리고 있는 대만의 TSMC가 구축되어 있으며 이 전쟁 싸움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크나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최근에 기술이 생산에 들어가면서 바로 기점 2025년, 요 기점으로 봤을 때 대만의 TSMC는 양산 3년 차에 따라 기술 격차를 시사시키고 있으며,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미래성 가치에 따라 바로 GAA, 무슨 기술인가요? 바로 Gate All Around 공정을 토대로 대만의 TSMC에 앞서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가 이 세계 파운드리 시장 1위인 회사를 단번에 따라잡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 따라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4나노 공정에서 이 수율에 대한 이슈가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돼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근데 아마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수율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현 시점에 따라 삼성전자의 이 파운드리 경쟁력이 높아지고 있고요. 정말 끈끈했던 대만의 TSMC와 고객사 간의 협력 관계에도 현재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존의 고객사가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이 가격 가지고 자꾸 장난을 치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 고객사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 너네 대만의 TSMC 필요 없어. 우리는 미래성 가치에 따라 기술력, 즉 gate all around 기술의 반도체 칩을 사용을 하겠다라는 고객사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현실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일단 이 수율, 아까 <laughs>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갑자기 좀 이야기가 넘어와서 좀 죄송합니다. 네, 수율은 이제 결함 없는 합격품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양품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장난 제품이 적을수록 삼성전자에게는 더 많은 고객사를 유치시킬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쨌거나 대만의 TSMC가 현재 기존의 2021년 기점으로 봤을 때 고객사가 무려 535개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530개, 528개, 점점점 고객사는 떠나가고 이에 따라 삼성전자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 현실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러한 이제 박차에 따라 초미세 신규 공정은 대규모 투자와 연구 개발이 불가피하지만 시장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면서 투자 속도, 네, 이 속도의 가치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미래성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성전자 280억에서 320억 달러의 엄청난 수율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 수준의 가치, 미래성 가치에 따라 우리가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10만 전자 충분히 뽑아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